어? 언제 또 이 철길이 이어갔다? 카맥스. 이 벽 한 봐라, 야. 이 벽은 야. 와. 와, 그 벽 밑으로 차가 들어간다. 살몬 한 마리를 샀습니다. 여기가 우리가 여기 도착했는 곳이 Prince Rupert입니다. 그런데 이만한 이것만큼 큰 salmon을 우리가 Washington State는 100불을 주고 사 먹었는데 여기는 머리도 날리고 속도 다 빼고 해서 반값으로 샀어요. 우리 US 달러로 한 45불 되네요. 살몬 회를 떠봤습니다. Half는 회해 먹고 half는 salmon bake를 해봤습니다. Prince Rupert 바닷가에 와봤습니다. 어선인 것 같으네요.
횟감을 사시려면은 Howe Bay 안으로 들어오셔야 됩니다. 한국분이 하시는 스시집 같으네요. 달리 Fish Market에 오셔야 횟감을 살 수가 있습니다. 어제 sockeye를 샀는데 맛이 좀 없었어요. 그래서 오늘 coho를 사러 왔는데 있을런지 모르겠어요. 어제는 sockeye밖에 없어서. 그리고 halibut을 한 마리 살까 싶고 오늘 sockeye만 있어서 안 사고 돌아갑니다. Halibut 한 마리가 제일 small one이 $500랍니다. 그럼 알래스카 가서 deep fishing 하면은 두 마리 개런티 하니까 그게 better deal이네요. Coho를 사러 왔더니 coho가 없었어. Sockeye는 저녁에 어제 먹어봤는데 연하기는 하지만은 맛이 별로였어요. 그래서 돌아갑니다. 이제는 Prince Rupert를 한 바퀴 돌았는데 나가야 될 것 같아요. 나가다가 이제 알래스카로 올라갑니다. Fish market에서 halibut을 23파운드를 500불 달라고 그랬으니까 알래스카 가면은 deep fishing 나가면은 한 300불? 그럼 두 마리를 개런티 하거든요. 그게 better deal이죠.